한 가정을 무너뜨린 충격적 실화, 자식의 배신과 이어진 부모의 비극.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실제 일어난 가슴 아픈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딸만 둘을 둔 가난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들을 간절히 원했고 100일 기도 끝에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농부와 그의 아내는 큰 기쁨 속에서 아들을 맞이했으며 아들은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총명하고 지혜로우며 공부도 잘하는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아들은 어려서부터 효성이 지극했으며 부모의 노고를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먹고 살기 힘든 형편이었지만 부모는 아들을 위해 영수학원, 예능학원, 체육학원 등 가능한 한 많은 곳에 보내며 최선을 다해 뒷바라지했습니다. 방학 때마다 부자는 냇가에서 물고기를 잡고 산 계곡에서 가재를 잡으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그런 시간들은 그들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한 추억이었습니다. 아들은 이 다음에 성공하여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부모님께 보답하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는 언젠가 부모님을 위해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제공하고 그들을 기쁘게 해주겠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늙은 부모를 봉양한다는 까마귀의 고사를 머릿속에 그리며 효성을 다하는 아들이 되기를 꿈꾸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장과 성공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어졌습니다. 시골 마을의 오래된 초가에서 노부부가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옛 시절이 그리운 듯한 표정으로 이야기합니다. 당신 기억나시죠? 우리 아들이 국내 최고의 대학에 합격했을 때요. 그때 당신이 아파트 공사장에서 막노동하며 아들을 뒷바라지했던 거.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그래, 생각이 나. 그때 참 힘들었지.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손에 물집이 잡히도록 일했어. 그래도 그놈이 공부를 잘해서 내가 버틸 수 있었지. 아들 녀석이 대학에 합격했을 때는 우리 동네 사람들 모두를 불러 잔치를 벌였잖아. 어머니가 씁쓸하게 웃으며 회상합니다. 맞아요. 그때 당신 정말 자랑스러워했죠. 동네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어깨에 힘을 주고 다니셨는지. 우리 아들이 최고 명문대에 합격했다고요. 아버지는 슬픔이 가득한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그래, 그때는 정말 내가 세상을 다 가진 줄 알았어. 아들이 대기업에 입사해서 승승장구할 때는 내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 그 녀석이 회사에서 연봉도 꽤 받았잖아. 어머니는 잠시 한숨을 쉬며 목소리를 낮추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녀석이 그렇게 많은 월급을 받으면서도 우리한테 용돈 한 번 안 주었지요. 사실 우리도 서운한 적이 있었죠. 그래도 그저 아들이 성공한 게 자랑스러워서 뭐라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침착하게 대답합니다. 그래, 맞아. 성공한 아들이니 우리는 그냥 참아왔지. 그놈이 불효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놈이 잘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려 했으니까. 며칠 후 아들과 며느리가 노부부 집에 찾아옵니다. 아들 내외가 무슨 꿍꿍이 속이 있는 걸까요? 며느리는 상냥한 목소리로 말을 꺼냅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가 요즘 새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정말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이 아파트를 사서 얼마 후에 되팔면 시세 차익이 엄청날 거예요. 그 차익을 부모님께 다 드리려고 해요. 이런 방법으로 남편을 잘 길러주신 부모님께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돈이 조금 부족해서요. 부모님께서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머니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대답합니다. 그래? 그 정도 부족하면 조금 더 저렴한 집을 알아보는 게 낫지 않겠니? 내 남편이 대기업에 다니면서 월급도 많이 받는데 당장 집값을 다 마련할 수 없다면 대출을 받고 따박따박 나오는 월급에서 차근차근 갚으면 되지 않을까? 아들은 약간 당황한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어머니, 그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요즘 집값이 너무 올라서 이번 기회를 놓치면 나중에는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아버지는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도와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잖니. 언제까지 늙은이들에게 이렇게 손을 벌리고 살 거냐? 이제는 너희도 자립할 때가 된 거야. 우리가 가진 돈을 너희에게 전부 줄 수는 없어. 늙으면 몸에 병도 생겨서 병원에도 자주 가야 하고 여러 가지로 돈이 있어야 해. 며느리는 부드럽게 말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저희가 은혜를 잊지 않고 잘 모실게요. 그리고 나중에 저희가 부모님께 더욱 많은 도움을 드릴 수도 있을 거예요. 노부부는 잠시 고민 끝에 얼마간의 돈을 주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며느리에 대한 불신감이 서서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며칠 후 아버지는 아들이 자꾸 상가 건물에 대해 물어보는 것이 수상하게 느껴집니다. 아버지는 직접 부동산을 찾아가 상황을 확인하기로 결심합니다. 부동산 직원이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어르신, 그 상가는 며느리 명의로 이전될 예정입니다.
매매 계약서가 이미 접수됐습니다. 아버지는 놀란 표정으로 물어봅니다. 뭐라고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상가는 제 건물인데요. 제가 서명한 적도 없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가요? 부동산 직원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 최근에 매매 계약서가 접수됐습니다. 아드님께서 서류를 제출하셨고 모든 절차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아버지는 충격에 빠져 집으로 향합니다. 그는 아들 부부가 부동산업자와 짜고 상가를 가로채려 했다는 사실을 눈치채고 분노에 가득 찬 얼굴로 집에 도착합니다. 아들과 며느리를 대면한 후 화를 참지 못하고 소리칩니다. 너희, 이게 다 무슨 짓이냐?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 건물을 며느리 명의로 바꾸려 하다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짓을 한 거냐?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으로 변명합니다. 아버님, 그게 아니라요. 저희가 나중을 위해서 미리 준비해 둔 것뿐이에요. 아버님을 생각해서 한 일이에요. 아들은 멋쩍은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아버지, 너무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부모님께서 나중에 고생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해 두고 싶었을 뿐이에요. 나쁜 의도는 없습니다. 아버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건 명백한 사기다. 내가 서명하지도 않은 서류로 내 재산을 가로채려 하다니. 이게 자식이 할 짓이냐? 아버지는 아들 부부를 고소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법적 절차를 밟기로 하고 바로 변호사를 찾습니다. 아버지의 상가명의 변경 문제로 아들 내외가 부동산업자와 함께 고소를 당했습니다. 법정에서 노부부와 아들 부부는 맞서 싸웁니다. 법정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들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변호사와 함께 강력하게 방어했습니다. 며느리 역시 남편을 지지하며 증언대에 섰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오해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목소리를 높였고 며느리도 강한 어조로 동의하며 아들 부부는 자신들의 정당함을 주장했습니다. 마침내 재판부는 매매 계약이 적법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판사는 판결문을 읽으며 말했습니다. 아드님의 주장과 제출된 증거를 바탕으로 판단한 결과 해당 매매 계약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 이루어졌습니다. 이로써 아버지가 주장한 계약 무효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판결이 나오는 순간 아버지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아버지는 손을 부들부들 떨며 한숨과 함께 가슴을 부여잡았습니다. 그는 의자에 깊숙이 앉으며 손으로 이마를 짚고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법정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노부부의 변호사가 아버지의 상태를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숨을 가쁘게 몰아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내가 모든 것을 바쳐서 키운 아들이. 아버지의 얼굴은 점점 하얗게 변해갔습니다. 어머니는 옆에서 그를 부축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정신 차려요. 여보. 결국 아버지는 법정에서 힘없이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고 주위 사람들이 깜짝 놀라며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법정에 있던 사람들이 급히 도움을 요청했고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구급차가 아버지를 급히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그의 상태는 이미 심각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와 오랜 시간 쌓인 피로는 결국 아버지에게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 병원에서는 최선을 다해 치료에 나섰지만 혈압이 치솟은 아버지는 결국 한 달 보름 만에 운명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그 가족에게 치명적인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꼼짝 않고 지켜보던 어머니는 충격과 슬픔 속에서 아들의 배신을 곱씹으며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이 가정의 충격적인 비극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고 그 소식을 들은 이웃들도 눈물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아들과 며느리는 서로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울부짖으며 아내를 탓했습니다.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아버지를 그렇게 몰아세워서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며느리 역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당신이 잘못한 거야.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 당신이 모든 걸 주도했잖아. 두 사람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고 결국 이혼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이 가정은 완전히 파탄에 이르렀습니다. 어린 두 남매는 부모가 각각 한 명씩 맡아 기르게 되었고 결국 남매는 생이별을 맞이하는 비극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순수한 어린 두 남매는 이 모든 일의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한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도리와 윤리가 무너진 현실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가정에서의 도리와 윤리가 무너질 때 어떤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잘 알게 됩니다. 아버지의 죽음으로 모든 것을 잃은 후에 가족이란 무엇인지, 부모와 자식 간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러나 이 비극은 단순히 한 가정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자녀를 지나치게 극진히 키우는 부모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모들은 자녀를 마치 왕자나 공주처럼 대하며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느끼도록 키웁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란 자녀들은 타인을 배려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성격을 형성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기적인 성향은 결국 사회와 국가의 큰 문제로 대두됩니다. 가족 안에서 도리와 윤리가 무너지면 그 가정에서 자란 자녀들이 사회와 국가를 형성할 때 그 기반이 불안정해집니다.
따라서 가정에서는 자녀가 올바른 인간성을 갖추고 타인을 배려하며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자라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또한 사회적, 국가적으로도 이러한 가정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윤리와 도덕을 바탕으로 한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자녀에게 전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랑과 책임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푸는 것은 중요하지만 동시에 자녀에게 책임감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자녀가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지만 그 사랑이 자녀의 무책임을 묵인하는 형태가 된다면 그 사랑은 결코 자녀를 위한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노부부의 헌신은 분명 대단했지만 그 결과로 돌아온 것은 배신과 비극뿐이었습니다. 그들의 희생을 통해 우리는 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녀가 성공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올바른 가치관을 갖추는 것이며 부모와 자식 간의 신뢰와 존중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의 척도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가정 내에서의 도리와 윤리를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신뢰가 무너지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사라지면 그 결과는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은 가장 기본적인 사회의 단위이며 그 안에서의 사랑과 존중이야말로 사회의 안정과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올바르게 설정되어야 그 가정에서 자란 자녀가 사회와 국가에 기여할 수 있는 성숙한 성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가정에서부터 시작하는 올바른 교육과 가치관의 확립은 더 나은 사회를 위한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하여 이번 사건을 통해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과 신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한 사람의 생명만이 아니라 가족 간의 진정한 소통과 신뢰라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남깁니다. 우리 자식들은 대부분 고생고생하며 키워준 부모의 은덕을 생각하며 효도를 합니다. 하지만 위의 사례처럼 패륜을 저지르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설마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절대 발생하지 않겠지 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자식은 잘 길러준 것으로 충분합니다. 노후가 되어서는 절대로 자식에게 재산과 금전을 물려주지 말고 주어진 생을 다할 때까지 손에 쥐고 있어야 합니다. 자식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면 그들은 만족하지 않고 분배의 공평성 운운하며 형제 남매 간의 큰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산이 없어 노후의 고생이 되긴 하지만 자식 간의 분쟁의 빌미가 되는 재산이 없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노후의 지혜와 관련한 새로운 이야기를 통하여 노인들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에 대해 재미있는 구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